스케일링하고 십만 원 냈음. 그래도 이 와중에 돈 안 쓰려고 카레를 했습니다. 그것은 뿌듯해서 찍는. 있어. 이거 병아리콩 먹어야 돼서 다 넣었어 그냥. 뭐 주는 대로 먹자. 기분 좋게 먹자. 그 나한테 줘.
인간적으로 너무 많다.
맛있어 카레.
음, 맛있네. 집이 따로 있는 줄 알았어.
무슨 수는 그런 찾기야?
음, 아, 이거만큼 맛있네.
굶으면 뭐든 맛있잖아. 진짜 너무 피곤해서 쌀국수 먹자 하려 했는데 참고 만든 카레야.
음, 그러니까.
너무 자랑스러운데? 나는 절약 유튜버니까.
여기서 잘 안 보이네.
맛있지? 먹을만 하지 않아?
어, 왜 맛있냐?
그니까. 깜짝 놀랐어. 내가 하고.
정말,
여러분 이거 합격입니다. 합격. 거기서 영상 편집하는데 삼 일 내내 팟타이 나오잖아.
음, 되게 맛있다.
그거 보니까 팟... 난 케첩 더 넣을래.
나는 안 나.
Haroong. 맛있겠죠? 해바라기 씨. 음.
아, 왜 훔쳐가냐?
어, 이게 제일 맛있나 봐. 제일 없는 거 보니까.
똥 같은 놈.
왜? 이, 오, 이거 내가 좋아하는 딱 그 얇은 면이다.
뜨거더랄까? 응. 면도 그래서 더 맛있는 라면을 맛있지?
음! 맛있다, 맛있다. 음, 잘 샀다.
그 끓인 거지. 잘 산 게 아니고.
잘 샀다.
골 때리네.
아, 김치라면 잘 샀다.
어제 영상 보시면 제가 왜 독고다이로 하는지 설명을 다 했고, 제가 앞으로는 사실 영 점 영영영일 자기 뭐 만사일 제쳐두고 올 친구고 늘 함께하는 동반자죠 이제는.
오, 진짜 예쁘다. 맛있어.
맛있어?
난 약간 그거 같아. 나는 예쁘게 차.
씨앗 노래 되게 좋아.
이건 안 상했겠지. 진짜 좀 안 상했다. 확실히. 나 그 우유를 마시고. 음, 근데 토마토를 더 좋아해요.
아, 햄치토는 좋아하긴. 뭐?
이십 불에 샀잖아.
뭐래?
라면 잘 먹겠습니다.
엄청 맛있어. 꼬들꼬들해. 자기가 좋아하는.
자기 라면은 진짜 잘 끓이지. 인정.
똑같은 거지.
나 아픈데 도시락도 쌌어, 자기야. 우리의 무지출을 위해. 그러니까 맛있게 먹어.
넌 지금도 컨디션 안 좋아?
응. 요즘 치즈 토스트에 푹 빠졌어요.
왜, 왜? 왜?
안녕. 화이팅!
심심하면 먹으면 되겠던데.
아니 이거 입 심심할 때 먹으라고 한 거 아니거든?
왜?
식사야 식사. 왜 입 심심하면 이걸 먹냐.
간식으로 먹으면 되겠던데. 입 심심하면.
뭔 소리야. 이거는 반찬이라고.
가족 같은 친구다
음.
맛있어?
라는 말로도 부족해.
음.
찬영이가 많이 아파요.
어, 애한테 말하네. 응, 그래도 맛있다.
어머나, Haroong 구독자가 십일만 명이라고? 대박이다. 우와.
빠룽.